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Oasis AI 디핀 프로젝트죠. 지금 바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Oasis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클라우드 컴퓨팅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디핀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 시작되었죠. 브이씨로부터의 투자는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트윗 X 팔로우 수도 육만 오천 명밖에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트윗 X 어, 팔로우를 살펴보시게 되면 crypto 시장의 인플루언서들이 어, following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비씨 그룹의 founder인 마리오, 그리고 샤딩 캐피탈의 애널리스트인 정선 장치엔, 그리고 브이씨 투자회사죠. 칸탕고 디지털 어셋 등이 Oasis 에이아이를 following하고 있습니다. Grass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은 극초기 때부터 미리 시작하신 분들이십니다. 서두릅시다. 함께 시작해 봅시다. Oasis AI 링크 클릭 페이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oasis 페이지로 이동하시게 되면 계정을 create, 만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 주소와 패스워드 입력하고 체크하신 이후에 create account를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success, your account가 created 됐다라고 나오고 account create가 tid 됐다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메일을 어, verify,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등록한 이메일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Oasis AI verification 링크가 와 있을 겁니다. Verify 링크를 클릭해 줍니다. 자, 왼쪽에 있는 다운로드 보이시죠? 다운로드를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데스크탑 어플리케이션이 있고 크롬 extension이 보입니다. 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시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Go to Chrome Store를 클릭합니다. 그럼 oasis 점 에이아이 보이시죠? 크롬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oasis가 크롬에 추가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오른쪽 상단에 크롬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아래로 내려보셔서 oasis 점 에이아이 보이시죠? 그것을 마우스를 클릭해서 파란색 핀으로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왼쪽 새로 고침을 한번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Oasis AI 확장 프로그램을 sign in을 눌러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어, 이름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죠. 여러분들의 이름, provide name을 입력해주고 connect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connect를 눌러줍니다.
Successfully connected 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Provide dashboard를 클릭해 줍니다. 자, 왼쪽에 referral이 보이십니다. Referral에 여러분들의 음, 초대 코드를 네모 두 개를 눌러 복사하셔서 여러분들 친구, 가족, 그리고 직장 동료분들과 공유하시고 추가적으로 크레딧 포인트를 어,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크레딧 보이시죠? 클릭해 볼까요? 그렇게 되면 어, 간단한 작업들을 통해서 어, 크레딧을 획득할 수 있는 quest들이 보입니다. 자, follow, 그리고 디스코드의 가입 등을 통해서 크레딧 포인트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objective 옆에 있는 verification 보이시죠? 이 네 개를 먼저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Verify your email 클릭해 줍니다. Verify status 연결이 돼서 크레딧 포인트를 얻었고요. 다음으로 Connect your X account를 클릭해 줍니다. Verify status Verify status 위쪽에 있는 Security Setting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트윗엑스를 Connect 눌러주시죠. 그리고 Authorize App 눌러줍니다. 자, Connect X도 트위터X도 연결됐고요. 다음은 디스코드 Connect 눌러줍니다. 그리고 Authorize 클릭해줍니다. 디스코드도 연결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oasis 페이지로 오셔서 Connect your X account를 Verify Status 다시 클릭해 보겠습니다. 됐죠? 디스코드 account도 클릭해주고 Verify Status 됐죠? 일정 시간이 지나서 status, statistic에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OS 버전과 그리고 CPU 사양, 그리고 GPU 사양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극초기인 Oasis AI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 보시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시죠. 고맙습니다. 코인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